보람찬란하루 만리포 다녀왔어요. 내 생에 조카라니. 향수 만들어보니 안 사도 되겠는데? 서핑하는 친구가 만리포로 서핑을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따라가기로 했어요. 제가 요즘에 남자친구 드라마 정주행하면서 이 시집에 꽂혔거든요. 그래서 이 시집과 함께 만리포 해변으로 향했습니다. 따당! 아홉 시 삼십 분쯤 출발했나? 차가 하나도 안 막혀서 기분이 좋았어요. 빨리빨리 바다에 가고 싶은 마음에 책, 텀블러, 셀카봉 등등 챙기고 원터치 텐트랑 돗자리 부랴부랴 들고 파라솔 피고 있는 친구에게 갔습니다. 분위기 내고 싶은데 운전해서 왔잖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무알콜에 도전해보려고요. 하도 주위에서 맛없다고 해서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기분은 내고 싶잖아요. 그래서 사봤어요. 씨유를 갔는데 핫초코를 서비스로 주시는 거예요. 너무 신이 나잖아요. 덩실덩실 둥실둥실 걸어갔죠. 그런데 갑자기 봉지 안 받으려고 가져간 에코백이 이제서야 기억이 나는 거예요. 으이구, 어쩔 수 없죠. 아, 그리고 이날 진짜 바다 너무 이뻤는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맥주랑 함께 먹을 버거 주문하러 왔어요. 여기는 친구 추천. 기다리는 동안 샵 구경하는데 외국인 손님들이 들어왔어요. 친구 말로는 서핑 배우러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치즈버거 매니아인데 정말 따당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무알콜 맥주도 상상 이상의 만족감을 주었어요. 정말 대박인 건 뭐냐면 무알콜, 무당, 무칼로리라는 점이에요. 이제 맥주 안 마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 그런데 갑자기 즐거운 일상에 불청객이 나타났어요. 보이시나요? 진짜 큰 벌이 저한테 달려드는 거예요. 저의 햄버거를 노리는 것처럼. 그래서 햄버거를 버려버렸어요. 휴, 정말 무서웠는데 벌이 사라지는 거 확인하자마자 다시 햄버거 먹고 싶어서 주섬주섬 햄버거를 주었어요. 그리고 정말 행복하게 먹었어요. 물론 가끔 모래도 씹혔는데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친구가 알려줘서 안 사실이지만 햄버거의 핵심 재료인 베이컨과 계란이 저기 바닥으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저기 타이트 밑으로 남아있는 저 계란이랑 베이컨이 보이시나요? 저는 그것도 떨어진지도 모른 채 그냥 정말 이 햄버거는 찐 맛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먹었어요. 지금 되게 즐거워 보이잖아요.
진짜 저렇게 해맑게 맛있게 정말 맛있어서 열심히 먹었어요. 열심히 먹었으면 됐죠 뭐. 햄버거는 햄버거고 이제 만리포 바다를 볼까요? 물도 맑고 서핑하는 사람들 구경도 하니까 좀 너무 잔잔하지도 않고 지루하지도 않는 그런 느낌? 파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너무 좋죠? 사실 가을이라서 조금 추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바람이 생각보다 엄청 따뜻했어요. 그래서 일광욕도 실컷 할 수 있었죠. 바람이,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나른한 오후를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세요. 점심도 안전하게 잘 먹고 무알콜 맥주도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잘 마시고 바다 구경, 사람 구경, 하늘 구경도 했으니까 이제 여행 오기 전에 산 책을 읽어보려고 해요. 집중하기 전에 텀블러에 담아온 커피도 한 모금 마셔보고 책을 읽을 만반의 준비를 다 하죠. 그런데 친구가 막 사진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계속 기웃기웃 거렸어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잖아요. 나도 사진 찍고 싶기도 하고. 일단 쭉 지켜보다가 또, 아, 책이나 읽어볼까 하다가 같이 사진 찍었죠. 짠! 한번 또 사진 찍었으니까 책을 또 읽으려고 했는데 친구가 뒷모습 찍어달라고 해서 열심히 또 친구 뒷모습을 찍어줬죠. 근데 생각보다 뭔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막 열심히 막 각도를 찾다가 막 누워서도 막 찍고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도 일단 친구 한번 보라 했어요. 근데 친구가 좀 아쉬웠는데 다 찍어보겠다 해가지고 각도를 찾았습니다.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떡해요. 뒷모습 찍었으니까 앞모습 찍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때마침 제가 가지고 온 책이 좋은 소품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책 읽는 척 하면서 찍었는데 어때요? 잘 나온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저희 오기 전에 같이 점프샷도 찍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점프샷 세팅도 해가지고 점프샷도 찍고 즐거운 시간을 같이 보냈죠. 그리고 친구는 태닝해야 된다고 해서 태닝하고 저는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시집이라서 막 집중해서 읽을 건 아니고 그 시 한 편 한 편을 이제 생각하면서 읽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또 사진도 찍었겠다 시원한 맥주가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무알콜 맥주도 마시고 또 제가 좋아하는 허니버터칩도 열심히 먹었죠. 책 하나에 집중하기가 여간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여행의 시집은 완전 추천합니다. 그 시집이라서 거꾸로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가 자기 서핑 갔다 온다고 해서 친구한테 인사해주고 잘 타라고 응원해주고 저는 다시 책을 읽었죠. 그리고 친구 서핑하는 것도 보고 책을 펴고 누웠습니다. 정말 편하더라고요. 책이 여러모로 쓸모가 있네요. 그렇게 친구 서핑하고 다 씻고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노을이 이쁘게 지길래 노을 지기 전에 라면 먹고 노을 보고 집으로 왔어요. 내 생에 조카라니.
배고파요. 배고파요.
동생도 초보 엄마고 저도 초보 이모여가지고 처음에 진짜 힘들었어요. 꼬물꼬물. 음, 너무 귀여워요. 태명이 깜찍이였거든요. 저는 잠깐 바람 쐬러 춘천에 한 일주일 정도 다녀왔는데 그 사이에 조카가 큰 거 같은 거예요. 얼굴이 좀 커진 느낌이랄까? 그래서 신기했죠. 근데 조카가 잠도 잘 자는 편이었고 막, 막 엄청 우는 스타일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애가 생각보다 다리가 길더라고요. 아직 위에 머리가 없어서 조금 웃기게 생겼어요. 이십 며칠째에는 모빌도 보고 보기 싫으면 싫증도 내고.
얘가 진짜 진심으로 울었던 적은 없고 이렇게 가짜 울음을 이렇게 가짜로 우는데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 벌린 입으로 들어가고 싶은 그런 기분이에요. 입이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친구한테 받은 정보를 통해서 터미타임? 이런 것도 시키고 했는데 처음에 힘들어하더라고요. 목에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러고 이제 빵긋빵긋 웃는 나이가 되었어요. 코로나라서 밖에 나가기도 어렵고 해서 뭐 애기 때는 원래 밖에 잘 못 나가지만 제가 이것저것 자연의 소리를 들려줬거든요. 에이에스엠알로. 잘 귀 기울이더라고요. 그리고 모비를 엄청 좋아하는데 저는 저렇게 막 움직이는 저 모션이 너무 좋아요. 저, 저 관절의 활동 범위가 너무 귀엽, 너무 귀여운 느낌이랄까? 그리고 아가는 열심히 고개 드는 연습을 하지요. 머리가 많이 자랐네요. 이때는. <laughs> 힘내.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향수 만들기 체험을 하러 갔어요. 기대 반, 설레임 반, 호기심 반 이렇게 삼분의 일씩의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꽤 재밌더라고요. 일단 한 육십 가지의 각각 다른 향 중에서 만약에 두 가지 향을 믹스한다고 하면 두 가지의 향을 찾아야 되고, 만약에 나는 싱글 향을 찾겠다 하면은 하나의 향을 골라야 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향을 맡고 선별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원래는 한 시간 정도 하는 코스였는데 저는 저 혼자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을 넉넉하게 해주셔서 한, 한 시간 반 정도 내내 향을 맡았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이 향도 좋고 저 향도 좋고 좋아하는 향, 좋은 향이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코가 갑자기 둔해지면은 커피 향을 맡으라고 하더라고요. 또 커피도 좋아하니까 커피 향도 겸사겸사 좋은 향 또 맡고, 또 제가 고른 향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여기서 두 가지를 골라야 되는데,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향을 선별했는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삼 단계가 가장 좋은 향. 근데 다시 맡았는데 일 단계 향이 또 너무 좋고 삼 단계 향은 좀 별론 것 같고 막 이래서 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결국에 두 가지 향을 골라서 테스트를 했죠. 저는 향수를 두 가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두 개, 두 개, 각 네 개를 뽑았어요. 좀 다른 스타일이요. 하나는 좀 달달한 향으로 만들었고 하나는 약간 시원한, 시원한 향? 만들고 난 다음에 정말 만족하고 이 정도면 향수는 안 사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들만의 여러분의 향.